또 기각됐다고요? 박성재, 황교안 구속영장 모두 기각됐습니다. 이번엔 확실할 줄 알았죠? 하지만 법원은 또 증거 인멸 우려 없다며 박성재 전 장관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. 지난번에 이어 두 번째, 특검은 증거도 문건도 내밀었지만 왜 자꾸 안 되는 걸까요? 혼란만 커집니다. 박 전 장관은 내란 혐의에 개입됐다는 정황이 포렌식 자료와 수첩에서 나왔는데요. 그 안에는 12.3 비상경보 해제 이후 당정 회의 내용까지 담겨 있었어요. 이 정도면 확실한 거 아닌가요? 특검은 계엄을 정당화하려 한 정황이 명백하다며 다시 영장을 쳤지만 법원은 여전히 혐의 다툼 여지 있다는 입장. 황교안 전 총리도 같은 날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. 그는 SNS에 국회의장 체포를 언급하며 내란을 선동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었고, 심지어 자택문을 걸어 잠그고 판사 실명까지 SNS에 공개. 하지만 법원은 구속 필요성 부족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 법원은 두 사람 모두 도주 우려도 증거 인멸 가능성도 없다고 봤습니다. 박 전 장관은 계엄을 막으려 했지만 결국 못 막아 죄송하다고 밝혔고, 특검은 이 발언을 사실상 인정으로 보고 있는 상황. 하지만 신병은 확보 못했고 수사는 더 어려워졌습니다. 결국 두 사람 모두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특검은 추가 조사 없이 기소할지 고민 중이고 여론은 벌써 들끓고 있죠. 이게 법인가 권력인가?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의 신뢰는 시험대 위에 올라섰습니다.